이번에 절대 죽으면 안 돼. 아, 나 똥 마렵다. 야, 죽지 말아봐, 애쉬야.
트니트니 친구들, 응가 율동 해볼까요? 자, 응가 응가 다 같이 준비.
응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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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가.
트니
아, 최대한 빨리 끌 것 같다.
응가 응가.
아.
트니.
내가 집에 갔었나? 내가 집에 가고 똥 싸러 갔었나? 아, 그래? 야, 나 그래도 일 킬 이 대 삼 어시. 그러네, 달라진 게 없네. 나 집에 가서, 집에 간 다음에 똥 싸러 갔었구나. 어, 이거 왜 죽어? 나 저기 들어갔잖아. 나 왜 죽어? 내가 이래서 여러분들 롤을 못했던 거야. 개민폐잖아 여러분들. 왜 롤 영상이 안 올라가는지 이해가 가시죠? 이 상태로 장염 걸린 상태로 롤 해봐. 개민폐야. 지금 그나마 이제 시청자분들이랑 같이 하고 내가 미리 말을 했으니까 다행이지. 안 그랬으면 개민폐라고. 어, 자꾸 이게 어, 또 똥 마렵네. 안돼, 이번 좀 참자. 오케이. 느려지게 해줬고요. 도망가! <laughs> 어우! 어우! 도망가 바로! 손절! 와, 죽을 뻔했다. 와! 죽었네. <laughs> 잡고. 오! 오빠 차이. 어, 개역겹네. 오빠 차이. <laughs> 자, 여러분들 오늘 이렇게 해서 제가 왜 롤을 못하고 있었는지 계속 이런 식으로 민폐니까 그래도 좀 많이 나아져가지고 두 번밖에 안 갔잖아요. 이제 뭐 한 번으로 줄어들고 그 다음에 이제 안 가고 그런 식으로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야, 내가 그래도 애쉬보다 뒤 잘 넣었어요 여러분들. 나쁘지 않았다 나는. 자, 그럼 재밌게 봐줘서 감사합니다 여러분들. 이제 좀 롤 컨텐츠도 좀 올리고 그럴게요 여러분들. 안녕.
Code, code, two, three, four, code, code, two, three, four,
Yes, sir.
two, three, four, duty.